요한복음 일 장 오십일 절입니다.
자전거 타고요.
가겠습니다. 시작. 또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이후로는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인자 위로 오르내리는 것을 보리라고 하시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늘길로 가는 예행 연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길로 가는 예행 연습에 대해서 그런 설교 제목으로 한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하늘길로 가는 예행 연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높이 올라가려는 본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와 그래서 케이블카 타기를 좋아하죠. 산을 등산하고 정복하고 높은 빌딩을 짓고 우주로 날아가서 정복하고 싶어 하는 그런 본 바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행기 타는 것을 현대인들은 아주 좋아합니다. 그러나 일단 오른다는 것은 힘이 들죠. 그리고 에너지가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딘가에 올라간다는 것은 평소보다 많은 연습이 필요하죠. 오르는 연습을 필요해요. 연습이 필요합니다. 암벽을 등정하는 사람들은 많은 실수와 각고 끝에 암벽을 등장, 정복합니다. 그리고 하늘에 뜨는 비행기를 조정하려고 하는 조종사는 많은 노력과 실습과 연습을 통해서 비행기를 몰고 하늘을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야 훌륭한 파일럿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늘을 나는 수없는 새들의 무리들도 태어나자마자 바로 하늘을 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수많은 날개짓과 퍼득임의 노력 끝에야 하늘을 오를 수 있고 먹이를 찾아 오르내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르고 내리는 것은 이처럼 연습이 필요하죠. 실족은 떨어지면 실족하는 것이에요. 나는 것들의 짐승들은. 하늘로 치솟아 공중으로 올라갈 때는 높은 공기 저항이나 압력을 이겨내야 하는 힘든 과정을 겪어내야 합니다. 하늘을 날다가 땅으로 내려오는 새들을 잘 관찰해 보십시오. 발이 땅에 닿더라도 나, 바로 날개짓을 멈추지를 않습니다. 머리나 몸통을 먼저 땅에 내리지 않습니다. 먼저 발을 내려 충격을 흡수한 후에 날개짓을 멈추게 되어 있습니다. 낙하산을 펼치고 땅에 착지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오르거나 내리는 것도 연습이 필요합니다. 나는 오늘 본구절을 묵상하면서 남원의 형제와 자매를 생각하였습니다. 남원의 형제는 전주와 남원의 일, 이 년이 아니라 이십사 년간 오르내렸습니다. 상우리와 전주성경침례교회를 오르내리는데 매 주일마다 오르는 길이 구십삼 점 삼 킬로미터였어요. 그리고 또한 내려오는 길이 구십삼 점 삼 킬로미터를 이렇게 내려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한 번 오르내리는 길에 백팔십육 점 육 킬로미터를 이렇게 오르내렸는데 그것을 한 달에 사 회를 오, 오 회도 있습니다만 평균 사 회만 치더라도 한 달에 팔백구십육 킬로미터를 오르내렸던 것입니다. 이것을 이십사 년 동안 오르내렸는데 지구 한 바퀴가 사만 킬로미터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그마치 지금까지 전주와 남원을 오르내리는 길이 이십일만 사천구백육십삼 킬로미터를 오르내렸어요. 그러면 지구를 몇 바퀴 정도 돈 거야 되겠습니까? 두 형제자매는 지구를 다섯 바퀴 반 정도 돌 정도의 먼 거리를 전주와 남원을 이렇게 오르내렸던 것입니다. 이 먼 길을 두고 왜 오르내리는 연습을 했을까요? 왜? 이 형제와 자매는 셋째 하늘로 가는 길을 전주성경침례교회에서 정확히 보셨던 것입니다. 두 분이 발견한 길은 진리의 길을 발견한 것이었어요. 예수님께서는 나의 길이요 진리라고 하셨는데 진리의 길을 요한복음 십 장 육 절 말씀에 그 길을 발견하시고 전주와 이렇게 남원을 오르내렸던 것입니다. 집에서 가까운 남원이나 인월에도 교회들이 있는데 왜 이렇게 전주까지 오르내리셨을까요? 관광 다녔을까요? 아니면 힘든 농사일을 피하려고 전주까지 갔던 것일까요? 왜 그랬을까요? 왜 전주와 인월 부근에도 교회가 있는데 왜 먼 길 전주, 전주까지 오르내리는 길을 지구 다섯 바퀴 반 정도의 그러한 먼 여정을 오르내리는 연습을 그렇게 많이 하시고 계셨을까요? 자녀들과 며느리 딸들 눈치를 보면서 왜 백팔십육 점 육 킬로미터를 오르내렸을까요? 타이어가 마모되고 외면으로 보면 똑같은 일반 교인들과 같은 그러한 지체들을 위해 음식을 준비하며 바리바리 싸들고 비싼 기름을 소비하며 전주와 남원을 왜 오르내렸을까요? 여러분 왜 그랬는지 알고 계십니까? 그것은 본인이 가장 잘 알고 있습니다. 본인이 가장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두 분은 때로는 길에 흘린 많은 눈물과 생명의 길들을 아무도 알아주지도 않는 길을 오르내렸어요. 가족들도 깊은 속을 알아주지 않는 길들을 전주와 남원을 이렇게 이십사 년간 지구 다섯 바퀴 반 동안 오르내렸어요. 그 기간에 얼마나 많은 것들을 보았겠습니까? 아픔과 슬픔과 우여와 곡절을 얼마나 많이 겪으면서 하나님을 섬기며 여기까지 왔겠습니까? 두 분이 지금까지 잘 걸어오신 길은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라고 잘 보이려고 걸어온 길이 아니고 하나님께 잘 보이려고 걸어왔던 길입니다. 걸어오신 또 길이에요. 결국, 결코 인간적인 생각, 인간적으로, 인간적인 감정으로 오르내린 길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두 형제자매는 사람들한테 잘 보이려고 했던 것이 아니고 하나님한테 잘 보이려고 먼 길을 오르내렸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 한번 펼쳐보실랍니까? 갈라디아서 예, 일 장 십 절. 내가 이제 사람들에게 호감을 사랴? 아니면 하나님께 사랴? 아니면 내가 사람들을 기쁘게 하려고 하겠느냐? 내가 아직도 사람들을 기쁘게 하려고 한다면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그랬습니다. 두 분은 사람들 기쁘게 해주려고 오르내렸던 것이 아니고 하나님만을 기쁘게 해주시려고 이렇게 먼 길을 오르내렸던 것입니다. 비가 오고 눈이 오고 때로는 차 안에서 티격태격하면서 언덕길을 오르고 굽이길을 돌고 때로는 설교와 찬송가를 들으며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수없이 입으면서 주님과 아름다운 교제를 하면서 먼 길을 오르내렸던 것입니다. 고집이 세서 전주 남원을 오르내렸겠습니까? 두 분은 총명하셔서 절대로 손해보시고 전주와 남원을 오르내리시는 분들이 아니셔요. 기억력이 나보다 지금 좋으셔요. 얼마 전 운전면허 갱신하면서 되짚어보라고 하는 말을 모두 기억해서 머리 좋다는 소리를 들을 만큼 훌륭하고 총명한 분이 우리 오상록 형제님이세요. 이런 분이 남원과 전주를 손해보고 기름 떼고 왔다 갔다 했겠습니까? 뭔가 있었지 않겠습니까? 뭔가 더 크고 값나가는 뭔가 바꿀 수 없는 빛나는 보석이나 진주 같은 진주를 발견한 것이 아니고서는 하루 이틀도 아니고 그렇게 오랜 시간 오르내릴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아들, 손자, 며느리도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이 길이 도대체 무슨 길이길래 이처럼 마음과 열정을 다 드렸을까요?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어떤 생각이라고 우리 오상록 형님과 우리 허순례 자매님에 대해서 그간에 생각하고 계셨습니까?
무작정 가까운 교회도 많은데 왜 그 먼 곳까지 다녀, 다녀요라고 한다면 여러분 쉽게 대답해 주겠어요? 근데 어? 여러분이 보물이 숨겨진 것을 알고 있다면 쉽게 보물이 어디 묻어 있는지 쉽게 가르쳐 주겠어요? 마음에 들어야 보물이 어디 숨겨져 있다는 걸 여러분 가르쳐 줄 거 아니겠습니까? 분명히 두 분은 보물을 발견한 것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머리 좋고 어? 이 재리도 정확히 구분하신 분이 남원과 전주를 오르내릴 일이 없는 것입니다. 두 분이 오르내리시는 길은 셋째 하늘로 오르내리는 예행 연습을 하고 계셨던 것이에요. 주님께서 이 땅에서 수고하고 있는 주님의 자녀를 곧 불러주실 겁니다. 주님께서 불러주실 때는 나팔 소리로 신호를 보내주셔서 하늘로 올라오게 하실 것이에요. 우리가 올라가야 할 곳은 첫째 하늘뿐만 아니라 둘째 하늘을 통과해서 셋째 하늘로 올라가야 돼요. 잘 올라가야 합니다. 그곳에 가면 우리가 뭐가 준비되어 있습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에 우리 뭐가 준비되어 있어요? 우리의 저택이 준비되어 있죠. 예수님께서 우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하늘로 올라가셔서 우리 저택을 마련하러 가신다고 했기 때문에 성경의 말씀은 그대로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 저택을 마련하기 위해서 셋째 하늘로 그때 가셨던 거예요. 우리는 그곳에 갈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오상로 형제와 허술래 자매가 그 저택에 들어가려고 오르내리는 그런 예행 연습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육 절 십칠 절로 칠 절로 그랬죠. 공중에서 주님을 만나기 위해 구름 속으로 끌려 올라가리니, 여러분은 올라가야 돼요. 무조건 올라갑니다. 그래서 미리 구름 속 공중으로 끌려 올라갈 때 놀라지 않으려고 지금 예행 연습을 맹렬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을 믿지 않는 사람은 이 사실을 믿지 않습니다. 에녹도 삼백육십오 일 동안 주님과 동행하다가 하늘로 올라갔지 않습니까? 창세기 오 장 이십삼 절로 에녹은 하나님과 삼백육십오 일 동안 동행하다가 올라갔어요. 선지자 엘리야도 회오리 바람을 타고 엘리사 앞에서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셨죠? 사도행전 일 장 구 절에서 오백오십 명이나 보는 앞에서 구름을 타고 올라가셨던 것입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인이라면 주님께서 불러주시면 높은 데로 올라가야 돼요. 적당한 곳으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높은 데로 올라가야 됩니다. 바울도 잠깐 돌에 맞았을 때 셋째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오셨어요.
하늘의 문이 열리고 주님이 오라 하면 그리스도인은 지체 없이 이 세상에 미련을 두지 않고 즉시 하늘로 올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늘로 올라갈 때 고소공포증을 없애려면 이처럼 우리 두 형제자매처럼 평상시에 오르내리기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예행 연습을 많이 해야 합니다. 세상 속에 있는 시소를 타고 오르내리는 것이 아니고 이처럼 하늘을 오르내려야 하는 그러한 심장을, 강심장을 키워내야 됩니다. 보물을 찾으러 갈 때 옆에 있어야지 몫을 나눠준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분은 지금도 주님에 의해서 하늘로 올라가려고 가려는 완전히 예행 연습을 통해서 하늘로 올라가려고 지금 준비를 잘 하고 계십니다. 우리 같이 올라갈 거예요. 한꺼번에. 세상에 있는 많은 교회들이 그 길을 가르쳐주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사꾼 목사들이 교세와 그들의 배만 부리게 하기 때문에 진리의 길을 엉터리로 만들어 놓고 찾지 못하도록 우리가 하늘길을 막아놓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함께 음, 맹인을 만들고 봉사를 만들지 않습니까? 그들은 교인들을 바보로 만들죠. 그래서 사물이 가까이 있는 교회에 가지 않는 것입니다. 두 분이. 진리, 진리의 길을 주, 두 분께서는 완전히 예, 이해를 했고 그 길이 어떤 길을 어떤 길인지를 정확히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분은 그리스도 심판석을 어떤 곳인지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 교회는 그리스도의 심판석을 하나님의 심판석으로 바꿔버렸어요. 로마서 십사 장 십 절로 그랬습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후 그리스도인이 하늘나라에 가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교회만 다니고 있습니다. 가까이 있는 그들의 교회는 지금 사람이 죽으면 천국에 간다고 거짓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복음도 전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옥에 대한 설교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지금 죽으면 천국에 갑니까? 어디 가십니까? 우리는 셋째 하늘로 가는 것이에요. 예수님 계시는 우리가 셋째 하늘로 가는 것입니다. 사탄의 거짓 교리도 날지 못하는 타조처럼 뒤뚱거리다가 넘어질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두 형제자매는 가까이 있는 교회에 가지 않았던 것입니다. 모태신앙을 인정하고 행위로 구원받으려 하고 구원을 받았다가 잃어버리기도 한다는 그런 교회는 우리가 가지 않듯이 두 형제자매도 이미 그곳에는 진리가 주변, 주변에 있는 교회는 없다고 판단하셨던 것입니다. 진리는 하나입니다. 둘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오늘은 이렇고 내일은 이렇다. 바뀐다면 그것은 진리가 아니죠.
그것을 진리라고 또 설교하는 목사들 밑에 그 설교를 듣고 있는 교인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음, 그들에게는 진리가 없습니다. 진리를 공부해야 하는데 공부하라는 구절도 빼버렸어요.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로 뭐라 그랬습니까? 너희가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는 일꾼으로 인정받도록 공부하라 그랬는데, 세상 교회 교인들이 사용하는 그러한 성경에 공부하는 한 구절이 있는 공, 한 구절이 있는데 그 공부하라는 구절을 없애버렸어요. 그래서 교인들이 공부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까운 곳을 포기하시고 상우리와 전주를 오르내리고 계셨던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이제 오실 리가 곧 오십니다. 지체하지 않으실 거예요. 더 이상 계시록 십 장 육 절로 더 이상 지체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사람의 자존심이나 연민이나 감정이나 교만은 버려야 합니다. 하늘에서 나팔 소리가 울리며, 울려서 올라가면 주님과 우리는 황금길을 함께 걸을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이 절 말씀대로 우리는 셋째 하늘에 올라가서 그 저택에서 지낼 것이에요. 남원이나 전북도에 있는 수많은 교회들이 하늘로 올라가는 길을 안 알려줘요. 그래서 삼만 육천 곳이나 틀린 하나님의 말씀들을 변개하고 삭제하고 없애버렸어요. 그러니 진리를 알 수도 없고, 그러니까 지금 죽으면 어디 간다고 그래? 다 천국에 간다고 거짓 교리를 믿고 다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교회에 갈 수 없었던 것입니다. 천년 동안 잠시 이 땅을 주님과 다스리기 우리는 다시 하늘로 올라간 뒤에 다시 이 땅에 내려와야 해요. 그래서 오르내리는 연습을 함께 해야 되는 것입니다. 또한 보시고 올라가지 못했던 자식들이나 올라갈 때 친척들이 옆에 있다면 자식들이 또 올라가지 못하고 있다면 얼마나 가슴 아프겠습니까? 전주와 남원을 오르내리는 것을 이해 못하고 나는 나대로 어머니 아버지는 마음대로 하셔야 했던 그러한 말들이 하늘을 올라갈 때 얼마나 가슴을 아프게 할 것입니까? 먼 길을 오르내리면서 물론 하나님의 돌보심으로 얼마나 자주 자녀들을 생각하겠습니까? 직접 자신이 낳은 자녀들이 이해하지 못하고 있을 때 남처럼 하든지 말든지 다니든지 말든지 하였다면 참 나온 생명의 길을 아시는 부모님, 부모의 마음은 자식을 낳을 때보다 더 아플 것입니다. 그 고통은 정말 아프게 다가올 것이에요.
비록 바른 말씀, 그래서 바른 말씀을 찾아 바른 교회를 찾아 그리스도의 심판석에서 상급을 받고 영원히 함께 살기를, 자녀들과 함께 살기를 원하는 것이 전주와 남원을 오르내리면서 늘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는 두 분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잠시뿐인 이 세상을 힘들고 속상할지라도 주님을 통해 이겨내면서 함께 셋째 하늘로 향하는 그런 마음을 다지고 다지면서 오르내렸는 것입니다. 휴거의 기쁨에 동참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너무 자식을, 자녀를 사랑하기에. 그러나 함께 가지 못한다면 두 분은 영원한 아픔이 되고 상처가 될 것이야. 우리는 분명히 주님께서 부르시면 하늘로 오르고 다시 한번 내려올 수 있는 오르내리는 그러한 일들이 우리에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큰 소망과 기쁨이 있다는 것은 하늘나라로 올라갈 수 있다는 말씀이 정확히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소망을 두고 우리가 이처럼 귀한 길을 함께 걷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곳 남원까지 와서 이렇게 이곳 이 장소에서 함께 예배드리고 이렇게 함께 주님께서 부르실 때 동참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이것으로 오후 설교를 마치고 또 기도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고 위대하신 주 하나님 감사합니다. 셋째 하늘로 오르는 예행 연습을 한 우리 오상록 형제와 허술래 자매님이 있었습니다. 이십사 년간 지구를 다섯 바퀴 반 동안 제가 계산을 해봤더니 그것이 훨씬 지남, 저, 많습니다만 얼추 잡아서 이렇게 지구 여섯 바퀴 정도는 너끈히 돌 만큼 먼 거리를 왕래를 하고 계시던데 이렇게 보물 같은 진리를 알으셨기 때문에 하늘길을 오르는 연습을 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그 본을 함께 모범으로 삼고 늘 함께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우리가 본이 돼서 힘이 되고 용기가 되는지 모릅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귀한 형제자매를 전주 성경침례교회에 또 일궈주시고 거기서 지키게 해주시고 그래서 또 함께 동참하게 해주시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주신 주 하나님 아버지께 더욱 감사를 드립니다. 두 형제자매에게 힘과 용기와 기쁨을 주시고 모든 일이 주님을 통해서 번성케 하게 해주시고 기쁨 넘치고 이제 마지막 남은 모든 여생 오늘 불러주실지 내일 불러주실지 모르지만 기쁨으로 휴거에 동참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남은 일정도 주님 주관해 주시고 감사드리며 또 우리 오기상 형제와 김윤경 자녀 자택에도 또 주님의 은혜와 손길을 넘치게 함께 해 주십시오. 어떤 악한 일이나 나쁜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주님께서 미리 막아주셔서 훌륭한 저택에서 함께 기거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감사를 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아이고 우리 엘레나가 아멘을 제일 잘해요.
엘레나.
음.
찬송가 삼백구십구 장입니다.
온라인 진영아
찬송가 삼백구십구 장입니다.
삼백구십구 장.
내 마음에 극히 기쁜 데서 기쁜 찬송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나의 마음을 고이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마음을 덮으소서. 내 마음속에 솟아난 이 평안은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자 어디 있으랴 안심일세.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마음을 덮으소서. 내 마음의 평화가 넘쳐나는 주의 축복을 받은 일세. 내가 주야로 주 안에 같이 있어 나의 마음이 편히 쉬리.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마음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내가 살아서 예수를 친구 삼아 참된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마음을 덮으소서. 아멘.
아멘.
예. 예, 송진석 형제가 어, 마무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저 오행제 집, 집을 위해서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위대하시고 거룩하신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가 또 오후에도 변함없이 영과 진리로 주님 앞에 경배드릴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어, 그간에 또 전주성경침례교회가 또 영적 전쟁에 또 많은 영적 전쟁 가운데 있을 때 항상 자신을 드리기에 힘쓰, 힘쓰고 또 헌신된 자세로 어, 끝까지 이 전주성경침례교회가 지역교회로서 또 그루터기로 또 자리매김하고 그 자리가 없어지지 않도록 어, 자신을 들여서 오롯이 헌신한 어, 이 발자취를 어, 우리가 또 항상 많은 간증을 통해 들었고 어, 나아가 또 오늘 어, 오상률 형제가 어디에 또 거주하고 있는지 우리가 나와서 함께 예배드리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귀한 자리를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성경대로 믿는 사람들은 세상과 구별된 사람들입니다. 세상과 일치하지 않고 항상 마음에 그리스도께서 계시는데 그리스도께서 원하시는 대로 어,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누구나 말들은 많이 하지만 성경 말씀을 또 인용하는 사람들은 많이 있지만 실제로 어떻게 헌신해야 될지 진지하게 자신을 들여서 헌신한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그러한 어, 형제를 발견하기도 참으로 어렵습니다. 그러한 형제 자매가 저희가 함께 또 사역하고 또 주님을 섬기는 형제 자매임에 어, 참으로 자랑스럽습니다.
아멘.
어, 어, 우리가 앞으로 또 남은 날들이 많이 있는데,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죄의 삯은 사망이지만 하나님의 선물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로 말미암은 영원한 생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면서 하늘나라로 가는 것에 대한 환상을 가지고 또 예행 연습에 대해서 우리가 또, 어, 설교를 귀담아 들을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우리, 우리 자신을 살피고 우리가 정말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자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지를 항상, 어, 하나님 말씀을 귀담아 듣고 또 귀하게 이 오상로 형제님처럼 또 하나님 말씀에 또 진지하게 헌신한 이 자세를 또 본받으면서 또 믿음의 자세를 올바르게 견지하고 또 성경대로 믿는 믿음의 자세로, 어, 주님께서 우리를 이리 올라오라 말씀하시기 전까지 항상 신실하게 거룩하게 선한 청지기로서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누구나 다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항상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살아계시고 속히 오셔서 우리를 데려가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자, 아멘.